네, 오빠들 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사민이.
사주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저희가
과자, 과자를 만들 건데요.
아니 쿠키.
쿠키나 <laughs> 과자는 똑같은 겁니다.
그러면 재료 준비해볼게요. 뿅! 자, 저희가 이렇게 준비했고요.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모양을 만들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자, 이제 쿠키를 만들었고요. 오븐으로 가볼게요. 뿅! 자, 이제 됐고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기다려 볼게요.
기.
그러면 한번 이 주스를 먹어볼게요. 한번 먹자. 제가 그럼 다 됐, 어, 음, 다 됐는지 가보진 않고 한번 어, 몇 분 지났는지 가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뿅. 뿅, 뿅, 뿅.
지금 팔 분, 거의 칠 분 남았어요. 음. 야, 흔들면. 그동안 저희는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. 자, 저희는 이제 아이스크림을 어, 먹도록 할게요.
이거 아무도 안 먹습니다. 음.
일단 이거 열게요.
잠깐만요. 어이.
예.
아이고.
이거를 이제 들어야 돼. 일단 꺼내보도록 할게요. 손가락으로 퍼먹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 먹방 시작!
음. 다 먹어버릴 거야.
야, 다 먹으면 안 돼. 아빠 거야, 이거.
<laughs> 음, 다 먹지 않겠습니다.
근데 누가 먹었지?
나 이거 처음 보는 맛이다.
처음 보는 맛이라고?
음.
이게?
음.
아, 그래? 원래 있던 맛인데.
음, 맛있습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여기 있다. 저거 꼭 먹어야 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기 때문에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애플민트.
나 이거 솜사탕. 비켜, 딸기! 에, 나의 사랑 솜사탕.
그거 레인보우,
아!
그거 레인보우 샤베트야.
아, 이름이 헷갈려서.
이상한 나라 솜사탕 아니라고.
음, 맛있어.
저 여기 있다, 내 거.
음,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, 제일까지는 아니지만 좋아하는 딸기. 여러분들은 어떤, 어떤,
그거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아니야? 여러분은 어떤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.
음, 날 초코 먹어볼 거야. 음, 초콜릿 여기 있네. <laughs> 아주 맛있습니다.
이걸 초코.
아! 행. 아, 아주 맛있어요.
음, 자, 지금 그, 그 연기가 나는데. 한번 연기가 없어졌는지 가볼게요. 타조에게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무슨 맛을 제일 좋아하나요?
저는 레인보우 샤베트를 제일 좋아하고 다음으로 좋아하는 것은 두구두구두구 요거트를 좋아합니다.
아니.
이거 요거트 맛 아주 맛있습니다. 천재적 예술 작품이네요. <laughs> 그것까지는 아니지만
자, 이제 먹고 돌아오겠습니다. 음, 쿠키가 지금 다 타가지고
타버렸어요. 지금 연기가 났어요.
맞아요, 보여줄게요.
불나는 줄 알았어요.
이거 보세요. 다 탔어요. 근데 연기는 가라앉았는데 지금 아직 음, 냄새는 좀 많이 나요. 내일 또 만나자.
내일 또 만나자.
안녕.
안녕.
음, 구독해주세요.